비케이뉴스입니다. 우리의 일본 불매운동의 여파로 한국과 일본의 많은 교역과 관광산업 구조의 틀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틈을 노려 한국과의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한국과 한국인들을 자신들의 고객으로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나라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피해는 일본을 향해 그대로 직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 오늘 소개해드릴 분야는 바로 한국의 프로야구 구단들의 전지훈련 캠프입니다. 호주의 애들레이드 인디펜던트 뉴스는 한국의 프로야구팀인 롯데 자이언츠가 스탠포드 그랜드 애들레이드 호텔에서 한 달간의 훈련 캠프를 차리는 것을 환영한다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한국의 부산을 비롯한 한국의 동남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케이비오 야구팀인 롯데 자이언츠가 금주부터 삼월 초까지 호주에서 훈련을 진행할 것이라는 기사는 오십 명 이상의 인원이 글렌에그에 있는 스탠포드 그랜드 애들레이드 호텔의 베이스 캠프를 차리고 다이아몬드 스포츠의 본사인 웨스트 비치 파크에서 훈련을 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호텔의 총괄 매니저는 롯데 자이언츠의 캠프를 주최한 것에 대해 매우 기뻐하며 호텔의 모든 부서는 국제 브이아이피 손님들을 위한 맞춤식 서비스와 해변 호텔에서의 따뜻한 환영을 할 준비가 되어 있고 우리는 롯데 자이언츠 팀과 스태프들이 호주에서 가장 신선한 농산물과 함께 집에서 식사를 하는 것처럼 느끼도록 하고 싶다고 이야기하면서 롯데 자이언츠 선수들로부터 둘째로 꼽힌다면 서러울 정도로 최고의 캠프 호스트가 되겠다는 다짐과 함께 앞으로도 몇 년간 이런 협업이 계속되기 바란다는 의견을 밝혔다고 하는데요. 기사는 롯데 자이언츠가 이전에 일본이나 미국과 같은 다른 나라에서 훈련 캠프를 열었지만 호주에 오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면서 이번 방문은 호주의 프로야구팀인 애들레이드 자이언츠를 통해 협상되었으며 센터의 야구장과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협상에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국의 야구 구단 중에는 불가피한 장기 계약의 문제와 캠프지 선정에 대한 문제로 아직도 일본에 캠프를 꾸리는 구단도 없진 않은데요. 이전에는 너무 많은 케이비오 팀들이 오키나와에서 프리시즌을 진행하는 바람에 오키나와 리그라 불렸을 정도로 대부분의 구단들이 일본으로 향했는데 이제는 한일 갈등의 여파로 팀들이 뿔뿔이 흩어진 상황인 것은 분명합니다. 두산은 일 차로는 호주로 향하지만 이 차는 일본 미야자키 캠프로 갈 예정이며 키움은 대만으로 향하고 에스케이는 미국 플로리다와 애리조나를 캠프지로 선정하였으며 엘지는 호주와 오키나와로, 엔씨와 케이티, 기아, 한화는 모두 미국으로 향하고 롯데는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호주에서, 삼성은 일본 오키나와에서 캠프를 차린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대부분의 구단들은 일본의 온화한 날씨와 지리적인 이점, 그리고 비용 절감 효과와 잘 갖춰진 기반시설뿐만 아니라 일본 팀과 연습 경기를 잡기도 수월하다는 이유로 인해 일본을 선호하였었지만 한일 관계 악화를 이유로 일본을 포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부득이하게 아직도 일본으로 향하는 구단들은 일본 현지에 직접 훈련시설을 투자한 경우이거나 계약 기간이 아직 남아있어 취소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그 지역 촌장이 직접 찾아와서 애걸복걸한 케이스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일본으로 향하는 팀 관계자들도 한일 갈등으로 인한 마음은 같을 것이라 생각되기에 호주도 우리를 이렇게 극진히 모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 다음에는 일본이 아닌 다른 나라를 한번 고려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데요. 끝으로 우리나라의 기상위성 천리안 투 에이호가 산불로 인해 극심한 피해를 겪고 있는 호주를 돕고 있는데 우리의 우방국인 호주를 응원하는 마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